여덟, 아홉, 스물. 아, 진짜 형님 빠지시죠. 아, 안 되겠다. 대표랑 제대로 이렇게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팔민입니다. 오전 아홉 시거든요. 오전 운동하러 가야죠. 자, 오늘은 팔월 십오일 광복절인데요. 아침 일찍 이렇게 나온 이유는 뭐냐면 어, 오늘은 라임나잇에서 운동하는 게 아니라 오늘 다른 박스를 가서 한번 운동을 해보려고 왔거든요. 그게 어디냐면 제가 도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자, 가자 가. 차가 없네. 차가 없어. 안녕하세요. 도착. 아니, 여기 지금 왔는데 지금 라임나잇 회원분들이 몇몇 계시네요. <laughs> 야, 안녕하십니까. 오늘 별 다를 없는 오전 아홉 시입니다. 야, 오늘 어디 가냐면 오늘은 여기 스웨돈 서울로 출근을 하도록 했습니다.
어, 그래 왔니?
아, 오랜만이다.
그래.
오늘 몇 시간 만이고? 열두 시간 만이네. 오늘 뭔데?
오늘 삼십 칼로리 rowing 삼십 chest bar.
오라운드가 설마.
어.
무자비하구나 넌. 언제나.
시작해보자. 시작해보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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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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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없이 가나?
어, 우리 오른쪽 치야.
니 한 번에 어떻게 다 했냐?
어?
어떻게 하면 몰카 했는데.
한번 해야지.
아, 존나 빡세네. 야, 일 분 안 쉬었으면 죽었다.
몇 번 나왔는데?
팔 분 나온 것 같은데. 이야. 와, 까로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응.
어? 뭐야? 맛있네. 아, 월요일은 가슴 운동, 가슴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또 다르다.
하나, 둘, 셋, 넷, 셋,
둘. 야,
셋, 셋.
인클라인 하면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거든요?
왜 좋아요?
윗가슴이 빵빵해지는 게 기분이 좋거든요?
형님 기분 좋다니까 저도 기분 좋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 아, 오케이. 시계인데요?
썸네일로 이거 딱인데? 어둠.
여기, 여기에 딱 내 얼굴만 딱 붙여야겠다.
안 벌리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힘 좀 줘야 되는데.
압수. 예, 가져간디. 열하나. 아, 오케이. 어, 잘했네.
여덟, 아홉, 스물.
요즘에 카드 끼우는 거 유행이잖아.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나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저.
따로 하지 말자.
이거 되네.
너 안 돼. 아, 다시 잘린다, 잘린다. 하지 마라. 아, 위험해. 잘린대. 짜, 잘린대.
잘리나.
<laughs> 니 말모 한대. 아, 진짜 형님은 빠지세요.
껴줘.
형님 빠지세요.
아, 껴줘 나도.
빠지.
이만 빠져.
아, 유나 빠져.
아, 이만 빠져.
아, 지금
유나 빠져.
이렇게 안 찍네. 야, 찍고 야 빼지 말라고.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아, 막, 막.
나도 껴줘.
삼백 wall ball shot 오 라운드 이십 유에이치디 sit-up 십 power clean 다섯 개 push jerk 번갈아 가면서 하고 그 다음에 이백 칼로리 assault air bike. 오케이.
예.
자, 합니다. 묵지 묵지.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Blaze and Dirty Palm. Touchdown at Heathrow, D P and B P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o with an extremely deep C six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오, 아, 잘 피하네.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열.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하나, 오케이. 둘, 셋, 넷, 아이, 다섯, 아이,
Look at Snow White eating rotten apples. Dirty bass that be coming at you. Roller coasters like a supernova. I'm the ringmaster, this my tabernacle. See you screaming, I'm like, what for? Oh, you pop? Yeah, I got popcorn. I been wake up on the wrong lawn, so we won't stop.
셋, 넷.
It's a lost cause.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lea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편해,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와드 사십구 분째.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우리 게임즈 준비하야. 이거 게임즈 선수구나 이거. 야, 씨, 입에서 단내 난다. 아, 진짜 입에서 단내 나네. 와. 아, 오랜만에 김종인 와다니까 좀 빡세네. 아, 잊고 있었다. 아니, 좀 하네? 아, 좀 친해. 좀 친해, 인정. 네, 잘 먹겠습니다. 이요. 알바. 맛있게 먹습니다.
아, 물이나 먹고 싶다. 물?
이제 마무리를 하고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왜, 왜, 왜?
어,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괜찮아? 아, 고맙다. 혹시 나쁜 놈. <laughs> 안녕, 스웨노 서울. 잘 놀아갑니다.
잘 놀다 가십시오.
<laughs> 근데 어디 간대? 어. <laughs> 안녕, 재밌었어. Bye. 자, 저는 집에 도착했고 이제 집에서 뭘 해야 되냐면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편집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은 여보행님 묵은지 볶음밥이랑 그리고 미트리 훈제 가슴 슬라이스 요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훈제라 가지고 좀 먹기 괜찮습니다. 아, 아 전자레인지 안 돌렸네. 아, 어쩐지 벅벅하더라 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요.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힘의 근원. 이게 뭐냐면 홍삼정 로얄. 완전 백 퍼센트 홍삼 농축철 추축 침이라 말도 안 나네. 홍삼 농축액입니다. 이거를 그냥 이 젤리처럼 되어 있는데 쓰다서 이것도 좋다고 하는데 음, 이거 맛있네. 학교 돌아가겠습니다. 운동 가자. 운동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출발. 지금 오전 운동을 끝내고 올라갈 때쯤 되면 이전에 광고하는 거를 아마 올리고 난 뒤일 거예요. 지금 마지막으로 가편 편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조금 뭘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버벅거리는 부분이 좀 많았어요. 주위에 많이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그런 광고들이랑 좀 생각보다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다. 자, 스쿼트 하자, 스쿼트 하자. 아, 요즘 가리가 왜 이렇게 끼냐? 겨울, 겨울로 올라가나?
예, 이거
어제 스웨트에서 빡세게 해가지고 벌써 실패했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어이.
아, 근데 약간 시큼한 것 같은데 약간 눈, 눈, 윙, 윙크한 거 보니까 시큼해? 시큼, 시큼하지?
새그럽다. 새그럽네. 자, 오늘 운동은 열 개 thruster, 여덟 개 muscle up, 열 개 thruster, 여덟 개 bar muscle up입니다. 오늘 또 shrug이에요, 또 shrug. 저희가 매달린 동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늘도 어김없이 또 shrug입니다.
어깨 너무 아파. 하나, 둘, 셋, 넷.
아, 따마. 오늘 날씨 죽이네. 저 구름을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편안하네.
왜 마음이 불편했어?
네, 형님이랑 있으니까 마음이 좀 불편했거든.
아 진짜? 하, 나 이제 마음이 불편해?
네.
아직 세상 살기 좋구나. 대놓고 얘기가 말이야.
네, 불편해요.
네.
요것도 살짝 불편해요, 형님.
아, 안 되겠다. 불편한 거 제대로 이렇게 대표님.
수업을 끝내고 운동 가기 전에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일단 보충을 좀 하고. 닭가슴살 뭐다? 미트리 발민 코드다. 어, 자, 도착했습니다. 빨리 한번 가보자, 가보자.
Everything but us. Mm-hmm. Over the rainbow. If we hold tight, we can chase the Mississippi through the night. Hundreds of miles away. The water is warm. Let's dip our toes right in and be reborn. I don't know why we'd wait. Grab sunglasses and the atlas. We can prove we're smarter.
원래 이 마지막 세트 안 하려 했거든요. 근데 안 하고 가면 집한테 생각날 것 같아가지고 했습니다. 아, 아플 때 같다. 집한테 퇴근, 퇴근. 퇴근하겠습니다. 퇴근, 퇴근. 아, 힘들다.
자, 올라가. 오케이, 앉아. 앉아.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이거 만져줄 거야. 아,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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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아이고, 아이고, 뭐야, 카메라. 어, 너, 어. 만져란 말이겠지? 만져란 말이겠는데 나는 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지. 만지, 만진다, 만진다. 나 만진다. 만, 아. 오오오. 만져달란 말이잖아. 만져달라고 말이잖아. 만져달란 말. 어, 일로와. 일로와, 만져줄게. 올라와. 손! 음, 엎드려. 오, 백가. 잘했어. 아, 뭔가야. 그냥 엄마 좀 해줄 수 있겠나? 응. 지금 누나가 수박 주스를 먹으라고 줬거든요. 근데 지금 시선이 너무 따갑습니다. 드디어 하루가 끝났네요. 이 시간이 제일 좋아. 이렇게 딱 씻고 나와서 아 자야지 해서 딱 눕는 그 순간, 그 순간이 진짜 제일 좋습니다. 힘들었다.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노, 맞죠? 힘들어도 파이팅! 그럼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